자, <clears throat> 5월 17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9시 45분이네요. 자, 투자 영상, 권 영상 아니고 개인적인 생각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는 그런 영상 만들고 있습니다. 주 종목은 레버리지, 곱버스, 요거 분석 영상이고, 아직까지도 지금 뉴스에 보면은 사기꾼들이 많죠. 지금 보면 유튜브, TV, 부동산, 마약, 주식, 코인, 사기꾼들이 넘쳐납니다. 내가 차트를 볼 줄 알아야 이 바닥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얼마나 많이 쫓아다녔겠습니까? 고생고생 아주 그냥 완전 고생을 바가지로 했어요. 사서 고생을 막 그냥 돈 주고 사서 막 진짜 생각해보면 진짜 말로 표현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 내가 차트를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걸 강조 다시 드립니다. 살아남으셔서 끝까지 살아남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차트를 내가 볼 줄 알아야 되겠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있는 차트는 레버리지, 곱버스, 코스피 차트죠. 코스피는 곱버스 레버리지와 연관이 있죠. 요거 참고하시고, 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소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널리 이해해 주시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일봉에서 코스피를 봐야지 차트를 볼 줄 알아야 되죠. 일봉에서 자, 2490, 그리고 하단에 2472, 2472 요거. 자, 먼저 선을 하나 꺼보겠습니다. 2490이 여기에요. 예, 2472 여기입니다. 예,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제가 연필을 로그인 하나 시켜볼게요. 오늘은 제가 좀 일찍 시작했습니다. 예, 매매가 일찍 끝나가지고, 자, 볼게요. 자, 요게 요날 저가가 2472, 예, 요날 저가가 2490입니다. 예, 요거, 예, 체크를 했습니다. 예. 자, 그러면 요렇게 선을 두 개를 꺼놨는데, 자, 여기 지금 보시면 5일선이, 자, 여기서 보시면 5일선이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지금 기울기가 이렇게 기울었죠? 기울었어요. 요걸 알파벳 A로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A로 표시하면 A가, 예, 원래는 여기다 꺼야 되는데 여기다 한번 꺼볼게요. 예, 왜냐하면 옆에 얘랑 키를 맞춰야 되니까. 요렇게 놓고 보면, 예, 요렇게 놓고 보면 비슷하죠? 예, 그러면 그 다음 큰 거 20선에 대해서 알파벳 A를 한번 이렇게 꺼보겠습니다. 자, 20선 밑에 갑니다. 20선 밑에 갑니다. 예, 얘 하단이 여기죠. 여기입니다. 여기. 자, 이렇게 한번 꺼볼게요. 예, 이렇게 하면 어떤 내용을 전달하고 싶냐면, 자, 형광색으로 꺼보겠습니다. 얘가 이렇게 내려오다가 5일선이 이렇게 내려오다가 여기서 이렇게 틀지, 오렌지색 꺼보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다가 여기서 이렇게 틀지는, 예, 여기 지금 5일선이죠. 요거는 보고 판단을 해야 되죠. 그러면 20선 안에 첫 번째 이제 고점 나왔고, 자, 20선 설명하기 전에 첫 번째 고점이 여기죠. 예, 두 번째 고점이 여길 확률로 지금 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 두 번째 20선에서 오렌지색이 5일선 이렇게 옆으로, 여기서 보시면 5일선이 지금 보시면 옆으로 이렇게 지금 누우려고 하죠. 누우려고 해요. 그럼 얘가 그림을 좀 깨끗하게 지워볼게요. 지저분하네. 자, 어떤 말이냐 하면 20에 대해서 알파벳 A 모양을 이렇게 꺼보면 그 안에 5일선이 이렇게 지금 이렇게 가다가 옆으로 이렇게 지금 옆에 수평 이렇게 하락하다가 이렇게 지금 누우려고 해요. 지금 여기 보시면 누우려고 하죠. 요거 설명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얘가 이 알파벳 A 이 테두리 밖으로 나가는지, 이게 지금 관건이죠.
어떤 내용인지 이해되시죠? 20이 여기서 기울었는데 얘가 이렇게 내려갔어요. 그러면 안에 5일선이 여기서 이렇게 떨어졌다가 들었다가 지금 다시 떨어지고 있어요. 그러면 얘가 이 20선, 20선, 이 20선, 내려오는 20선, 이 위로 올라타는지 이걸 지금 확인을 해야 되죠. 그러면 요 그림을 자, 차트를 하나 복사를 해보겠습니다. 옆에다 갖다 놓고 보면은 이해가 빨라요. 예. 자, 이렇게 놓고 똑같은 그림을 한 장 더 펼쳐 놓을게요. 예. 자, 요 그림이 어떤 그림이냐 하면, 자, 여기 한번 봐요. 여기 한번 봅시다. 예. 숫자는 보지 마시고 빨간색과 파란색 선만 봅니다. 빨간색과 파란색 선만 봅니다. 이해되시죠? 자, 여기는 파란색 선을 봅니다. 파란색 선을 봅니다. 파란색 선을 봅니다. 자, 요 빨간색 선인데 파란색으로 색깔을 칠해 볼게요. 색깔을 칠했어요. 요렇게 칠했어요. 칠했죠? 그러면 여기 안에 요 빨간색, 빨간색, 요 빨간색, 오렌지색 표시하겠습니다. 빨간색이 이렇게 들었다가 요 위로 가지 못하고 요 파란색 테두리 밖으로 가지 못하고 이렇게 꺾였어요. 자, 여기 지금 파란색 테두리 안에 5일선을 지금 그대로 그리고 있습니다. 얘가 여기 위에 올라타는지 아니면 이렇게 그대로 빠지는지, 지금 그게 이제 앞으로 우리가 지금 알아내야 할 숙제죠. 그러면 얘가 만약에 여기처럼 이렇게 빠져버린다면, 어디까지 열어둬야 된다고 말을 했죠? 2400까지. 여기까지 열어둬야 된다. 일단은 이 밑에 하단도 있지만, 근데 얘가 지금 오늘 여기 지금 보시면 작지만, 예, 그림을 깨끗하게 지울게요. 작지만 여기 보시면 약간 양봉을 주고 있죠. 예, 여기도 보시면 양봉이 있죠. 예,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5일선이 이렇게 얘가 이렇게 트는지 아니면 파란색 표시할게요. 계속 이렇게 내려가는지, 예, 뭐에 대해서 2490과 2472 요 사이에 선을 이렇게 꺼놓고 요거 알파벳 A 요렇게 놓고 봅니다. 예, 얘도 마찬가지로 알파벳 A를 꺼놓고 자, 지지선을 한번 꺼볼게요. 요렇게 꺼놓고 보면, 아, 여기 안에 60 안에 작은 20이 이렇게 들었다가 이 지지선을 이렇게 깨고 내려가죠. 얘도 마찬가지로 20선 안에 작은 5일선이 빨간색으로 그립니다. 이렇게 지지선을 깨고 내려가면 여기까지 일단 마음의 문을 열어놔라. 어디까지? 240선까지. 240선까지 마음의 문을 열어놔라. 여기 밑에 빠지는 거는 여기 그때 가서, 여기는 그때 가서 생각을 해야 되죠. 예, 이해되시죠? 예, 요거 설명드리고 싶었어요. 한 번 더 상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요렇게 얘가 내려갔어요. 이렇게 내려갔어요. 알파벳 A 모양. 지지선 하나, 지지선 둘. 자, 옆에 이해를 돕기 위해서 과거 차트입니다. 얘는 60을 이렇게 그려놓고 지지선 하나, 지지선 둘을 꺼놨어요. 이해되시죠? 이렇게 꺼놨어요. 그러면 이 안에 작은 20선, 얘는 20선이 이렇게 지지선 하나 깨지고, 지지선 하나 깨지고, 얘도 지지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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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일선이 들었다가 이렇게 빠지면 지지선이 2490과 2472다. 요거를 붕괴시키면 여기까지 밀릴 수가 있다. 240선까지 요거 설명드렸습니다. 자, 요거는 지우고, 자, 30분봉에서 지금의 방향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0분봉 어떻게 돌아가는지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30분봉 480개를 두겠습니다. 자, 잘 안 보이네요. 240개. 자, 보겠습니다. 얘를 뒤집으면, 자, 2500까지 빠지면 얘가 하락이잖아. 이해하셨죠? 예, 어떤 내용이냐? 자, 보세요. 20선이 요렇게 가서 요렇게 찍어서 지금 요렇게 가서 요렇게 빠지면 그림이 봐요. 쌍봉이죠. 쌍봉. 크게 그리면 쌍봉. 그죠? 그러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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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점 붕괴, 저점 붕괴. 그러면 얘가 이 5일선이 지금 보세요. 예, 요거를 빨간색으로 그려보겠습니다. 5일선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지금 이렇게 갔다가 다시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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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추세선으로 지금 들어오려고 해. 요거 지금 그림이 지저분하니까 요거를 자, 다시 원래대로 그려놓을게요. 봐봐요. 예, 어떤 내용이냐면 얘가 크게 보면은 지금 쌍바닥이잖아. 쌍바닥, 쌍바닥. 그 쌍바닥 안에 5일선, 5일선. 파란색 그립니다. 5일선이 하나, 둘, 이렇게 주면 N자죠. 고점 돌파죠. 이렇게 주면. 그죠? 그러면 204일선 근처까지는 무조건 일단 갈 수가 있다. 2500 근처까지. 예, 요거 기억을 하셔야 되죠. 그럼 지금 보시면 얘가 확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대 120개. 확대. 그러면 여기서 61개를 둘게요. 자, 이제 커서 잘 보이네요. 봐봐요. 밑에 하단에 20선이 이렇게 이렇게 지금 빨간색으로 그릴게요. 같은 색깔로. 하단에 20선이 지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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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러면 5일선이, 녹색 5일선이 여기서 이렇게 해서 얘가 이렇게 되면은 20이 꺾이죠. 20이 꺾이겠죠. 인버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해하셨습니까? 밑에 20에 대해서 그 위에 5일선이, 작은 5일선이 하나, 둘 이렇게 되면 이 20이 이렇게 기울겠네. 이해됐습니까? 요거 5일선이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얘가 지금 이렇게 갈 거 아닙니까? 이렇게 기울면 따라오는 20선이 이렇게 기울 수 있겠네. 요 그림 저장을 했죠. 자, 깨끗하게 지웁니다. 그러면 이 20을 예를 들어서 60 위로, 이 60선 위로 이렇게 크로스를, 골드를 줘버리면 5일선이 이렇게 해서 N자를 주겠네. 그러면 여기 안에 들어가겠네. 캔들이. 예, 그죠? 요거 레버리지 지금 설명드리는 거예요. 이해를 했죠? 예, 여러 가지 방향으로 지금 설명을 하니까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오늘의 요점을 결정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120개를 둘게요. 자, 오늘의 요점을 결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얘기를 하고 싶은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 오늘의 요점 이렇게 놓고, 자, 120개. 자, 오늘의 요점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0분 봉입니다. 30분 봉에서 <clears throat> 코스피 30분 봉. <clears throat> 자, 2472, 2472, 2472가 대략 요쯤이죠. 요쯤. 그 위에 2492 요쯤이네요. 요쯤. 그러면 5일선을 빨간색으로 표시해 보겠습니다. 30분 봉의 5일선이 이렇게 올라갔다가 얘가 여기서 이렇게 방향을 틀었어요. 뭐에 대해서? 20선에 대해서. 그러면 얘가 계속 이렇게 올라가려면 캔들이 여기 60선 위에 계속 있어야 되겠네. 30분 봉 내에서. 그러면 이 5일선이 계속 위로 이렇게 올라가겠네. 연두색 표시해 볼게요. 이 5일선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겠네. 조건은 캔들이 여기 다 있어야 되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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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러면 여기서 얘가 고점을 돌파할 건지 요거를 체크를 해야 됩니다. 이해하셨죠? 고점 돌파하면 여기 240선 근처까지 갈 수 있겠다. 마음의 문을 열어놔라. 첫 번째. 두 번째는 봐봐요. 자, 이 5일선이 이렇게 밑으로 제꼈다가 들었다가 이렇게 빠지면 쌍봉이죠. 쌍봉. 쌍봉, 쌍봉, 쌍봉. 그러면 뭐에 대해서? 20에 대해서 저점 붕괴 나오는지 요거 5일선 쌍봉 요거를 체크를 또 해야 됩니다. 예, 지금 그런 위치에 있어요. 예, 이해되시죠? 예, 그러면 얘가 5일선이 이렇게 빼버리면 20이 이렇게 꺾여버리겠다. 그럼 밑에 2472를 지지를 못할 수도 있겠다. 예, 만약 이런 그림이 나온다면 예, 요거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가 됩니까? 예, 이해가 되실 걸로 판단을 하고 예, 개수를 60개를 두고 예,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개를 두면 너무 크나? 자, 오늘의 요점 마지막 하이라이트 봐봐요. 20이 올라가고 있어요. 30분 봉에서 20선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5일선, 녹색선 5일선을 파란색으로 그립니다. 파란색으로. 얘가 이렇게 쌍봉이 나오는지 확인 하나. 오렌지색 표시합니다. 5일선이 이렇게 해서 N자를 주는지 고점 돌파가 나오는지 확인 둘. 예, 여기서 갈림길이 지금 딱 갈라져 있어요. 예, 요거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곱버스 레버리지 오늘 이렇게 요약을 했습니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아시겠죠? 예, 마지막으로 일봉에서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만약에 5일선, 이 5일선을 이렇게 돌려버리면 이 20 위로 이거 올라가는지도 체크를 해야 됩니다. 얘가 예를 들어서 내일 캔들을 밑에 여기다가 갭을 하락을 줘버리면, 갭 하락 줘버리면 5일선이 이렇게 내려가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위인지 아래인지 이거는 보고 판단을 해야 되는 그런 구간에 지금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일봉 30분봉 체크를 다 했습니다. 예, 2472, 2490 요거 꼭 기억을 하시고, 직전 고점 2503, 요거 2503, 예, 2503이었는데, 예, 2503 맞네. 맞죠? 2503. 요날 저점이 2503. 2500 근처, 여기, 그러면 20 이렇게 내려오면서 요거 뚫는지, 요것도 체크를 해야 됩니다. 예, 요것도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만약에 얘가 5일선이 이렇게 해서 22, 20선이 이렇게 내려오는데 5일선 여기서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간다면, 이렇게 갔다가 여기서 이렇게 꺾인다면, 여기서 이렇게 꺾인다면, 예, 이때는 여기가 매도의 자리로 볼 수도 있다. 예, 그것도 훗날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자, 오늘 이렇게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상승 쪽으로 방향을 잡네요. 자, 예, 추세선 설명드렸죠? 요 추세선 120개, 240개 두면, 자, 요거를 뒤집어 놓으면 봐봐요. 예, 추세선 얘가 22, 22, 20선 보이죠? 22 요렇게 지금 이렇게 가고 있어요. 얘가 다시 뒤집어 놓으면 얘가 결론적으로 얘가 봐봐요. 이렇게 안 보이네. 파란색 이렇게 얘가 22 이렇게 빠지는지, 예, 이거 체크하는 수밖에 없어 지금 자리에서. 예, 그러면 5일선이 여기 5일선 분홍색 표시할게요. 5일선이 N자를 주는지, 예, 이거 고점 돌파 나오는지 이것도 체크해야 되고, 예, 지금 그런 자리에 있습니다. 예. 자, 성공 투자하시고 식사 맛있게 하시고, 예, 영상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